저의 매장이에요.
여러분, 저희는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대패 삼겹살 먹으러 갑니다. 대패 삼겹살. 너는 뭐 얼굴이 도둑이지 거의?
응? 나 도둑이야.
이 야밤에
산책도 하고.
바람도 살랑살랑 하이.
살랑. 좋네.
좋네요 여러분.
나는 봉이의 크로스 가방.
크로스 가방?
응.
너무 꽉 끼는데 좀 늘, 늘, 늘려줘.
어.
<laughs>
어때? 괜찮아?
너무 헐렁해.
이 정도는 어때?
좋아.
이번엔 백팩을 해볼까?
음.
이번에는 숄더백.
하지마. 숄더백?
어. 숄더백 어때요?
어깨가 무거운 거야 원래 숄더백인?
냐.
대패는 빨리 익어서 좋아, 그지?
응.
됐어. 볶음밥. <clears throat> 가위 달라. 그거를 왜 넣어?
뭔데 그게?
아, 여러분, 저희들은 이제 배부르게 먹고 무인 판매점에 지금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고 있어요.
저희 한 번씩 <clears throat> 거기서 아이스크림 사가지고 동네 한 바퀴 돌거든요. 수다도 떨고.
이렇게 밤에 걷는 게 좋습니다.
이제 진짜 서늘서늘하니 좋네요.
띠리리리리.
저의 매장이에요.
몽따 카카오 맛.
뭐야?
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. 벤또. 초키초키?
저기 저기.
쫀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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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, 쫀쫀이 투, 쫀쫀이 쓰리.
응. 콜, 콜라만 먹. 콜라 먹을래? 청포도 먹을래?
콜라.
그러면 콜라 하나 청포도 하나 하자.
뭐야?
<laughs> 성호의 선택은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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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성우는요. 성우는요. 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.
아, 또 노래. 봉아.
우리 성우는요, 아이스크림, 옛날 아이스크림 좋아해요.
뭐,
성우는요, 성우는요. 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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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뭐, 뭐. 왜?
조크박.
어, 이거 나 봤었어.
어?
봤었어.
야야, 쌍쌍바 포도.
상상도 포도마도 왜 이렇게 신메뉴가 많이 나왔지?
와, 흑, 흑당 흑당 버블티바. 주대요 주대요.
어? 아, 이거 못하는 분 없습니다.
이거 봐봐, 여기 있죠?
어.
따라온다.
안 가는데? 어, 왔다.
됐죠? 한, 합니다. 바코드 스캐너. 띠. 사백 원. 엄청 싸죠?
진짜 싸다.
구백 원. 니 나보다 백 원짜리 비싼 거 먹었네? 돈 받는다.
백 원을?
이게 오백 원.
결제 중입니다.
나 이거 이거 이렇게 하니까 아저씨라고 하더라고, 나보고.
어, 아저씨 같아. 굉장히 아저씨 감성 같아.
여러분, 쌍쌍바 게임 이거 알죠? 이거 추억의 쌍쌍바 게임. 이거 하나, 둘, 셋.
뭔?
와, 나 이렇게 이겨본 건 처음이다 진짜.
<laughs> 나도!
야,
뭔데 이거?
와,
뭡니까?
와,
어?
와.
이거 살짝 녹아서 그런 거 아니야? 봉아, 봉이는 왜 자꾸 요 신발을 신고 다니는 거야?
어? 너무 편해.
너무 편해?
음.
왜 그래요? 응?
엄마가 사준 크록스 신발, 그것은 발 사이즈 이백삼십오.
<laughs> 귀여워.
뭐해?
니 어릴 때 그거 많이 했지?
어.
그거 많이 했지?
어.
내가 많이 했잖아.
와, 돌려차기. 뭐야, 그게. 그게 뭐야? 그거밖에 못해?
아, 장난이야? 너 나랑 싸우면 지겠다. 아유. 스트리트 파이터 한번 하자.